2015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어떤 변화를 우리가 추구하려고 했는가?
한동안은 침묵을 지키고 자신의 의견만 적습니다.
네, 이번 연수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을 총론 그리고 각론 수준에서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그 주요 특징을 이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먼저 총론 수준에서 이번 2015 개정 교육과정의 그 비전과 또 배경 이런 것들을 살펴본 후에 총론 수준에서의 주요 변화 내용이 무엇인지를 검토를 할 것이고요. 또 앞으로 우리가 추진해야 될 과제들을 또 볼 것입니다. 모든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
2015 교육과정이 마련되었습니다. 조금 있으면 교과서가 마련돼서 선생님들 학교에 배달이 될 것이고 교과서를 선정해야 되고 그것을 수업을 하셔야 될 텐데 어떤 게 좋은 교과서인지 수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바로 교육과정이죠. 교육과정은 이런 것을 모두 담은 종합적인 설계도이기 때문입니다. 이 연수과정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국어 수업의 전문가로, 국어평가의 전문가로 거듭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2015 개정 교육과정을 앞두고 걱정이 많으시죠? 완전히 새로운 수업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여태까지 선생님들이 하셨던 그 수업을 지속하시면서 조금 더 학생들의 학업 역량, 그다음에 국어과 역량을 키우는 수업을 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교수 학습 방법을 안내했습니다. 선생님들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